어, 혹시 몇 학년이세요?
아, 저 이제 예비 고일이에요.
오, 역시 고딩의 포스가 나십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상당히 여기서 오랫동안 삭으신 것 같은데 몇 년 다녔어요?
저 지금까지 이제 사 년 다녔어요.
사 년? 이 동네는 다른 학원은 없어요?
<laughs> 여기가 제일 좋아서.
뻥.
<laughs> 맞아요.
어, 원장 선생님과 친한 건 맞죠, 사실?
네.
어, 두 선생님의 관계를 아세요, 혹시?
아, 알죠.
알고 있었어요?
네. <laughs>
<laughs> 자, 그렇게 하니까 좋은 점은 두 분 선생님이 서로 가까우니까 좋은 점은 뭔 것 같아요?
그냥 분위기, 분위기가 더 밝고 좋아진다는 거.
어. 음. 아니, 원장님은 자기 본인이 항상 아웃사이더라 소심하다고 얘기하는데 친구가 느낄 때는 우리 선생님, 우리 원장님 성격은 인사인 같아요, 아웃사인 같아요?
아웃사이드.
아웃사.
<laughs> 네.
참 어렵다. <laughs> 어, 사 년이나 다녔으면 어느 정도 좋은 점이 있으니까 그랬을 것 같은데 가장 좋은 점을 손꼽자면?
네. <clears throat> 선생님이 좋으신 거.
아, 중요하지. 맞아. 음. 우리는 본사에서 받고 시스템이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그걸 같이 행동하는 거는 너희하고 선생님이니까. 음. 이런 방식으로 고삼까지 갈 수 있을까요?
아직 잘 모르겠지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어, 고등학교 이 학년 때쯤 한번 갈등하게 되긴 될 거예요. 불안감에서. 근데 분명히 고삼까지 가는 동안에 제일 유리한 방식입니다. 다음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수고했습니다.